지난번에 그 뭐죠? 엔진 첨가제 MS2 까만색 넣었잖아요. 한번 엔진 안에 한번 볼게요. 어떤가? 깨끗해요. 반짝반짝. 그게 까만색이라고 해서 막 엔진이 까맣게 되는 게 아니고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. 지난번에 그 차 처음 인도 받았을 때 요거 alternator 요 캡 있죠? 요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아쉬웠어. 이게 이렇게 다 닫혀 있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거 좀. 그리고 이게 지금 몇 킬로 주행했더라? 한 200킬로 주행했나? 한번 볼까요? 엔진 에어크림 상태를. 저 파리 한 마리 들어가 있네. 허, 파리 빼줄까요? 파리는 안 되지. 저기 있죠, 저기? 예, 뺐습니다. 깨끗해요. 아직도, 그죠? 어쩐지 안 들어가더라, 씨. 예, 됐어요. 그리고 쇼바는, 그 말 많고 했던 거 있죠? 여기 건들지도 않았어요. 그죠? 색깔 그대로 있잖아요. 요 너트는 제가 이 브라켓 때문에 바꾼 거고요. 아, 볼트. 자, 이거 가지고 사고 차라 그러면요, 중고차 매입하시는 분이나 판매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파는 차 무사고라 그러면 그것도 안 믿어야 돼. 그죠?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요거 참고로 그 뭐죠? 이 쇼바는 요 끝에서 요 끝까지 280mm 짜리, 이게 뭐냐면 렉스턴 본넷 쇼바예요. 렉스턴 본넷 쇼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8cm. 예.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휀다 이런데 이 구멍 여기 빼면 구멍이 있어요. 근데 여기다가 연결하면 안 돼. 이게 봐봐요. 이게 휘어져. 이렇게 이게 휘어진다고. 보시면 여기 지지대 있죠? 여기 지지대 있죠? 그죠? 이런 데다가 대주는 거죠. 그래야지 본네트를 내릴 때 안 휘어져요. 휘어지지 않아요. 절대로. 자, 그죠? 그리고 저는 이제 그래비티가, 왜 그래비티가 좋아서 샀냐면, 이런데 은색으로 돼 있고 크롬 있는 게 싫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 일반은 여기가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잖아요. 근데 그래비티는 여기 다 까매요. 이렇게 여기까지 한 바퀴 다 일체감이 있잖아요. 딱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. 크롬이 하나도 없어요. 크롬 어디에 있냐? 크롬 비슷한 부분이 딱 이 부분, 도어 밑에 가니쉬 저기만, 저것도 크롬은 아니죠. 있고요. 다 이제 저기 크롬이 없습니다. 여기 요건 아니고. 그리고 전부 하이 글로시예요. 그죠? 반짝반짝 빛나는 거. 그래서 그래비티 했고요. 그리고 이 휠도 19인치인데 휠도 그래비티가 처음에는 그랬는데 지금은